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오정규입니다. 이제 정말 어 하면 십이월인데 여러분들은 겨울 패션에서 가장 중요한 아이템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음, 아마 많은 분들이 아우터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사실 겨울 패션 하면 아우터에 따라서 모든 코디 무드가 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겨울 코디의 핵심 중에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겨울이 되면 아우터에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하시고 이너를 소홀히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생각해보면 실외 활동보다 사실 실내에 있는 활동이 훨씬 더 많을 겁니다. 사실 제가 이 컨텐츠를 준비하게 된 이유가 지난 영상 댓글에 하프넥 니트를 입었는데 실내에 들어갔을 경우에는 아우터를 벗어야 되는데 너무 달라붙고 약간 민망해서 이제 이럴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댓글을 보게 되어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됐는데요. 이 댓글을 보면서 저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공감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여자친구를 데이트할 때 이제 카페 데이트를 많이 하는데 약간 핏하게 달라붙는 하프넥 니트에다가 멋지게 코트를 입고 갔는데 이제 카페에 들어가니까 너무 덥더라고요. 근데 이 코트를 벗게 되면 너무 딱 달라붙어서 이제 어깨도 좁아 보이고 뭔가 그 내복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제 코트를 벗기가 굉장히 민망했었던 일이 있습니다. 남자한테 겨울에는 사실 아우터보다도 이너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코디의 무드는 아우터가 많은 걸 갖고 갈 수 있지만 보온성과 이제 무드의 디테일한 부분은 이제 이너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만큼은 이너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겨울에 가장 많이 활용하는 이너 아이템과 실내에서도 아우터를 벗었을 때도 전체적인 코디의 무드를 잃지 않게끔 하는 이너 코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려볼까 합니다.
I'm about it. Say she wanna leave, but it's way too crowded. But I'll vibe with you. I'm playing games, I ain't trying to lose.
겨울 필수 이너 아이템은 사실 가을 필수 이너템과 다를 게 없습니다. 첫 번째는 폴라 니트, 그리고 두 번째는 라운드 니트, 그리고 세 번째는 맨투맨, 그리고 네 번째는 후드 집업, 후드 티셔츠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나열한 이 아이템들은 아마 많은 분들께서 정말 필수적으로 이너로 사용하시고 있는 아이템일 텐데요. 이 이너들의 조금 더 자세한 내용들은 제 전 영상에 남겨놓은 게 있으니까요. 제가 고정 댓글에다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요. 그걸 조금 더 참고하시면 되고, 오늘 이런 필수 이너 아이템을 입고 나서 아우터를 벗었을 때 이제 어색하지 않게 이너를 레이어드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소개해드린 필수 이너 네 가지 아이템에서 이제 아우터를 벗었을 때 굉장히 민망하거나 좀 안 이쁜 경우의 옷들은 사실 폴라 니트와 라운드 니트 이 두 가지로 좁힐 수 있는데요. 아우터를 벗었을 때 조금 안 이쁜 경우의 니트 같은 경우에는 니트라고 되어 있지만 이제 말만 니트고 이제 스판기가 있는 티셔츠 원단에 굉장히 핏하게 달라붙고 그리고 포인트가 하나도 없이 무지 디자인의 니트류입니다. 그래서 아우터를 벗었을 때도 코디의 무드를 잃지 않기 위해서는 티셔츠 원단 같은 느낌이 아니라 살짝 두꺼운 니트류를 매치해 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무지류의 아이템보다는 패턴이 포인트로 들어간 니트를 매치해 주시는 게 코디의 무드를 잃지 않고 굉장히 단단하게 잡아줍니다. 패턴이 포인트로 들어갔다는 건 이런 매끈한 무지 느낌이 아니라 재봉에 포인트가 들어가 있다든지 이제는 패턴에 포인트가 들어가 있다든지 뭔가 포인트가 있고 이제는 질감이 느껴지는 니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Anywhere you want to go.
만약에 패턴이 있는 니트류가 없고 무지 기본 니트류밖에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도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얇은 무지 니트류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레이어드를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첫 번째 방법 같은 경우에는 라운드 니트에 셔츠를 레이어드 해주시면 댄디한 느낌을 줄 수 있으면서도 아우터를 벗었을 때도 정말 꽉 찬 코디감을 느낄 수 있는데요. 셔츠 레이어드 방법에 따라서도 정말 다양한 코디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니트와 셔츠 같은 경우에는 정말 찰떡 같은 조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셔츠 레이어드 방법 같은 경우에는 댄디에 조금 국한된 방법이고요. 캐주얼이나 이제 스트리트 룩 쪽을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티셔츠로 레이어드하는 방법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니트를 그냥 입지 않고 약간 크롭한 느낌의 니트류에 이렇게 밑단에 티셔츠로 레이어드를 해주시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심심하지 않고 깔끔한 코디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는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원단감이 굉장히 얇고 핏감이 굉장히 잘 드러나는 폴라 니트를 갖고 계시는 분들을 위한 방법입니다. 이런 얇은 폴라가 사실 하나만 입었을 경우에는 굉장히 살짝 민망하면서 이제 안 이쁜 대표적인 이너의 예인데요. 이런 얇은 폴라 같은 경우에는 그 위에다가 이제 라운드 니트를 레이어드 해주시면 핏하게 달라붙는 실루엣을 조금 감출 수도 있고 색상 매치에 따라서는 이제는 포인트까지 줄 수 있는 레이어드 방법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얇은 목폴라 같은 경우에는 한겨울에 레이어드를 할 수 있는 폭이 굉장히 넓은 아이템입니다.
Head has been spinning. I might need a minute. I've been dying.
제가 위에 설명드린 필수 이너군 네 가지는 정말 안에다 입는 이너 아이템이고요. 그 이너 위에 이너를 레이어드 해주시면 굉장히 예쁩니다. 이제 이너 위에 이너 아이템으로 대표적인 아이템들이 경량패딩, 플리스, 그리고 가디건, 니트 조끼, 그리고 얇은 자켓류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얇은 목폴라를 입을 땐 이렇게 경량 패딩류를 입어주시면 보온성도 높여주면서 아우터와 같이 매치했을 때는 포인트도 줄 수 있고, 그리고 아우터를 벗었을 때도 코디 무드를 잃지 않게끔 예쁘게 코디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플리스 같은 경우에도 많은 분들이 이제는 가을에서 겨울이 되기 전에 한철만 입고 안 입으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살짝 얇은 플리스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 코트나 그리고 아우터 안에다가 목폴라 위에 이렇게 레이어드 해주시면 보온성과 이제 포인트 아이템으로 스타일을 코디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 됩니다. 대표적으로 domestic 브랜드에서 이런 아이템들이 있는데 어, 하나쯤은 갖고 계시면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가을 필수 아이템에 소개해드렸던 이제 얇은 자켓류들을 모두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얇은 블루종 그리고 카라가 있는 자켓, 가을에 입으시려고 구비해 두셨던 너무 실루엣이 오버하지 않는 그런 자켓류 등을 이제 목폴라나 티셔츠 위에 입어주시고, 그리고 겨울 아우터를 걸쳐주시기만 하면 실내에서는 굉장히 단단한 코디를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카라 부분에 포인트가 있는 얇은 자켓들을 잘 이용하시면 겨울에 이제 레이어드 포인트로 굉장히 예쁘게 코디가 가능한데요. 이런 식으로 카라 부분에 양털로 포인트가 되어 있는 자켓이 있다고 한다면 이 자켓을 이너로 입어주시고 이제 코트를 입어주시게 되면 이렇게 카라 부분에 양털로 포인트를 줄 수 있죠. 이렇게 한겨울에는 가을 코디에 겨울 아우터를 걸쳐주신다고만 생각하시고 코디를 해주시면 밖에서는 굉장히 따뜻하게 보내실 수 있고, 그리고 실내 활동에서는 얇은 아우터를 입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코디를 하시면 굉장히 예쁩니다. 네, 이렇게 겨울에는 실외 코디도 중요하지만 실내 코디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너를 정말 신경 쓰는 게 겨울 코디의 핵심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가을에 미처 입지 못했던 가을 코디들 지금 모두 입어보세요. 거기에 겨울 아우터만 얹어주시면 그게 바로 겨울 코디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패션의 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전 여러분들이 내일 더 멋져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패션 유튜버는 오정규입니다. 감사합니다.
Do what you wanna do.